안녕하십니까, 전종희 목사입니다. 일월 삼십일일 금요일 매일 성경 묵상입니다. 여호수아 이십일 장 일 절에서 십구 절입니다. 그때 레위 사람의 족장들이 제사장 엘르아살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자손의 지파 족장들에게 나아와 가나안 땅의 실로에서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사 우리가 거주할 성읍들과 우리 가축을 위해 그 목초지들을 우리에게 주라 하셨나이다 하매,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자기의 기업에서 이 성읍들과 그 목초지들을 레위 사람에게 주니라. 그핫 가족을 위하여 제, 제비를 뽑았는데 레위 사람 중 제사장 아론의 자손들은 유다 지파와 시므온 지파와 베냐민 지파 중에서 제비 뽑은 대로 열세 성읍을 받았고, 그핫 자손들 중에 남은 자는 에브라임 지파의 가족과 단 지파와 므낫세 반 지파 중에서 제비 뽑은 대로 열 성읍을 받았으며, 게르손 자손들은 잇사갈 지파의 가족들과 아셀 지파와 납달리 지파와 바산에 있는 므낫세 반 지파 중에서 제비 뽑은 대로 열세 성읍을 받았더라. 므라리 자손들은 그 가족대로 르우벤 지파와 갓 지파와 스불론 지파 중에서 열두 성읍을 받았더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이스라엘 자손이 제비 뽑아 레위 사람에게 준 성읍들과 그 목초지들이 이러하니라. 유다 자손의 지파와 시므온 자손의 지파 중에서는 이 아래에 기명한 성읍들을 주었는데, 레위 자손 중 그핫 가족들에게 속한 아론 자손이 첫째로 제비 뽑혔으므로 아낙의 아버지 아르바의 성읍 유다 산지 기럇 아르바 곧 헤브론과 그 주위의 목초지를 그들에게 주었고, 그 성읍의 밭과 그 촌락들은 여분네의 아들 갈렙에게 주어 소유가 되게 하였더라. 제사장 아론의 자손에게 준 것은 살인자의 도피성 헤브론과 그 목초지요, 또 립나와 그 목초지와 얏딜과 그 목초지와 에스드모아와 그 목초지와 홀론과 그 목초지와 드빌과 그 목초지와 아인과 그 목초지와 윳다와 그 목초지와 벧세메스와 그 목초지이니 이 두 지파에서 아홉 성을 냈고, 또 베냐민 지파 중에서는 기브온과 그 목초지와 게바와 그 목초지와 아나돗과 그 목초지와 알몬과 그 목초지 곧 네 성읍을 냈으니 제사장 아론 자손의 성읍은 모두 열세 성읍과 그 목초지들이었더라. 아멘.
네, 오늘은 땅의 기업을 받지 못한 레위 지파는 어디서 사는가라는 제목으로 묵상 나눔을 갖겠습니다. 모세와 뒤이어 여호수아가 이끌어 여호와 하나님이 주신 약속의 땅, 가나안 땅에 들어왔고 전쟁과 기타 등등한 모든 것들을 수습하고 이제 각 지파가 여호와께서 허락하신 이 땅에 자기의 거주할 땅으로서 여호와께서 자자손손 주시는 기업의 땅을 분배받게 되었습니다. 그 분배의 내용을 지금까지 살펴봤고요. 그러면서 한 가지 궁금한 것이 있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레위 지파는 이 분배에 해당되지 않죠. 왜? 여호와 하나님이 그들의 기업이 되고 분깃이 될 것이니까. 즉 여호와로 인하여 먹고 마시고 사는 것들을 공급받는다는 얘기예요. 나머지 지파는 하나님이 주신 이 땅에서부터 그러한 것들을 거두게 하셨습니다. 그러니 그들이 살아가는 주 일, 생업, 직업이 다른 지파는 그 땅으로부터 나오는 소산과 또 그런 일들을 하는 거라면 레위 지파는 여호와 하나님과 이 백성 사이에서 그 백성이 여호와 하나님이 계신 그 거룩한 처소로 나올 때 이 백성과 하나님이 잘 소통하고 또 바른 관계로 살아가도록 그와 관련된 모든 일들을 제사를 비롯해서 그 모든 일들을 돕는, 하나님 편에서도 돕지만 자기 형제된 다른 지파들의 하나님과의 교통 또 관계를 도와주는 일을 전적으로 맡겼기 때문에 굳이 땅이 없어도 되죠. 열심히 땅을 경작해서 땅에서 하나님의 복과 하나님이 주시는 소유를 얻을 필요가 없는 거죠. 왜? 백성들이 하나님께 바친 것이 있다면 하나님께서 그 바친 것 중에서 하나님이 먹고 마시고 입는 것들에 분깃이 되어주고 바탕이 되어줘서 직접 주실 거니까. 그런 구조이기 때문에 기업의 땅을 받지, 분배받지 못했습니다. 그래도 땅에 거주하고 있으니까 집을 짓고 살아야 되지 않습니까? 그래도 필요한 어떤 것들은 집도 있고 땅도 있었고 또 주어진 자기들에게 동물이나 이런 것이 있으면 어느 정도는 또 어, 길러야 될 이유도 있겠죠. 당시의 생활 구조상. 그러려면 집도 필요하고 가축을 좀 기를 만한 목초지도 필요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분배받은 땅이 없는데 어디서 삶의 주거적 환경을 마련하겠습니까? 그러니까 그게 궁금한 거예요. 근데 오늘 본문에 보니까 이런 식으로 그들의 거처를 가지게 되었다는 거죠. 각 지파들이 자기들이 분배받은 기업의 땅에서 이 레위 지파 사람들에게 일종의 빌려준다는 말도 좀 적합하지 않고요. 내주는 거죠. 당신들은 우리 지역의 땅에 여기 사세요. 그래서 각 지파별로 다 내어줘요. 그러다 보니까 레위 지파는 한 곳에 모여 자기들만의 기업의 땅에 살지 못하고 이스라엘 전역에 흩어져 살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해서 흩어지게 된 거예요. 그러다가 나중에 성막 또 예루살렘의 성전이 자리 잡게 되면 특정한 나이가 되면 그 성전에 와서 성전에 관련된 일을 하게 되는 이런 규례와 법도들이 존재하게 되는 것입니다. 일하게 되는 거죠. 마치 우리가 군 복무하면 나이 되면 가듯이 레위지파 사람들은 이렇게 순번을 짜서 이런 구조로 이제 살아가게 되었던 거죠. 그래서 흩어지게 되고 각 지파가 준 그 성읍 마을과 목초지에서 그들도 더불어 살게 됩니다. 그런 면에서는 레위 지파는 모든 지파들 가운데 있게 된 거죠. 이걸 보면서 어떤 생각을 하게 됐냐면 서로 서로의 형편을 돕는 삶이 하나님의 백성다운 삶이구나. 땅의 분배를 받은 사람들도 레위 지파의 이런 형편들, 또 그들이 해야 할 하나님 앞에서 일들을 생각할 때 마땅히 우리가 그 정도는 땅을 내어주는 것이 합당하고 또 하나님 보실 때도 기뻐할 거라고 생각을 한 거죠. 그러니까 기쁜 마음으로 내어주게 된 것입니다. 왜냐? 레위 지파가 하는 일이 백성들이, 다른 지파 백성들이, 이스라엘 지파 백성들이 하나님과 바른 관계, 또 하나님께 드릴 것이 있어서 복된 예물을 드릴 때 그것들이 하나님이 받을 만한 것이 되도록 돕는 섬김의 역할을 하기 때문에, 레위 지파가 모든 지파를 섬기기 때문에, 그런 입장에서 우리도 레위 지파가 가지고 있는 독특한 특징 때문에 그들이 거주할 땅과 처소는 우리가 마련해주는, 배려해주는 이 섬김이 다른 지파에게도 필요하게 된 것이니 서로 상호간에 받은 분깃은 다르지만 각각의 형편을 살펴 서로 도와주고 섬겨주는 삶, 그것이 이 하나님 주신 이 약속의 땅, 가나안 땅, 하나님이 돌보시고 함께 하시는 땅에서의 하나님 백성의 합당한 삶의 모습이라는 게 이것을 통해서도 잘 드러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예수 안에서 그런 삶으로 부름받았다는 것들을 꼭 기억하십시다. 예수 안에서 우리도 다양한 형편들이 있기 때문에 형제된 사람들을 서로 서로 그런 입장에서 이해해주고 그들의 삶의 형편을 도와주는 것, 그것이 하나님 나라 백성다운 이 땅에서 삶이요, 하나님이 기뻐하실 삶이다 하는 것들을 오늘 이 묵상을 통해서 꼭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형제가 어떻게 돕는 삶인지 다시 한번 레위 지파가 거주할 그러한 성읍과 목초지를 내어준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보면서 깨닫게 되었습니다. 예수 안에서 더욱더 이천이십오 년은 그러한 서로 돕는 형제의 사랑이 넘치는 신앙생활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